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누구나 바르게 남을 다르게 헤어지세요. 짠. 어반입니다. 사실 어제 이야기로 진짜 끝내려고 했는데 어제 이야기를 하니까 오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어제 여자한테 뚫는 법을 가르쳐 줬잖아. <laughs> 아, 원래 이거 뚫는 건 남자가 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왜 늙은 여자한테 뚫는 법을 가르쳐 줬냐면 여자들도 나이가 들면 뚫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능력이 없잖아, 여자가. 어렸을 때부터 그대로 이제 내 주변에 있는 남자들 중에서 그냥 너, 너, 너 이렇게 골라 잡으면 그 괴리가 점점 벌어지거든. 그러다 보면 그래도 적어도 여자는 자기가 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만나주는 놈이랑 결혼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여자의 토악질은 그렇게 강해질 수가 없거든. <laughs> 보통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도가에 던지는 것보단 그래도 네가 조금 육탄전으로 해서 매도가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 뚫는 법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잖아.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법. 여기서 얘기했으면 이제 뚫는 법을 가르쳐줬으니까 막는 법도 가르쳐주는 게 인지상정이 아닌가 싶어서. 실제로 그렇거든. 내가 나이가 40인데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많이 봤겠어. 그리고 증권 영업을 13년을 했단 말이야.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 아는 사람이랑 아는 사람까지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진짜 별의별 얘기를 다 듣게 되거든. 근데 오늘은 이제 내 비교적 내 최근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얘기를 해줄게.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 느끼는 게 나이가 들어서도 여자한테 갑질 당하는 사람은 계속 갑질을 당하거든. 근데 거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더라고. 그래서 왜 늙은 여자한테도 계속 늙은 남자가 갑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요건 얘기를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해. 우선은 그런 거야. 내가 늘상 얘기한 것처럼 그 남자들의 대부분의 그런 삽질은 경험의 부재에서 온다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비슷한 게 있어. 여자 입장에서 느끼는 남자가 보통 사고 치는 거는 거의 10중 8구 여자 이런 거 아니면 충동 조절 제어 장애 약간 이런 데도 오게 돼 있단 말이야. 거기에 비해서 여자들의 치는 사고는 약간 좀 짜잘하지만 피말리게 하는 것들을 굉장히 높은 빈도로 <laughs> 우리를 못 살게 구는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근데 결국에는 남자가 영어 그런 연애의 경험이 없다 보면 휘말리게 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 클래스는 영원하거든. 그래서 이것도 내 최근에 들어있는 내 주변의 사례들을 봤을 때 아주매미랑 사귀게 됐을 때 여자는 계속 끊임없이 늙으면 늙을수록 갑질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도권을 잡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게 왜 잡으려고 하냐면 옛날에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를 만났는데 아무리 봐도 나이가 늙어서 야 이거 씨 내가 만나주는 것 같거든. 여자 입장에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그러니까 주도권이라도 잡으려고 하고 그 와중에는 뭐 대한민국의 뿌리 박힌 피해의식도 엄청나게 크게 한몫하지. 내가 만나주는데 이런 거지 같은 마인드, 내가 애 낳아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찍어 누르려고 하는 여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문제는 남자들이 여기 곧이곧대로 눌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 실제로 그래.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에게 내가 하나 남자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는 그 목적을 가진 여자는요, 진짜 무섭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진짜로 그래. 그래서 방식이 조금 변하더라고. 나이가 드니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제는 야, 집 있어? 차 있어? 뭐 어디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라, 자기야, 우리 혼인신고 찍고 시작하자. <laughs> 되게 되게 편하게 해주는 거. 되게 편하게 해주는 거. 찍고 시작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꼬리를 칩니다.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꼬리를 치고, 나는 그럴 때마다 하는 얘기가, 너희들 만난 지 얼마나 됐는데? 그러면 얼마 만나지 않아서. 근데 그걸 왜 해? 늙어가지고 야, 하지 마. 주때 난 단호하게 얘기하거든. 그게 왜 그러냐면 그게 보편적인 여자의 생리를 알기 때문이야. 목적을 가진 여자는 준내 무섭단 말이야. <laughs> 진짜 무섭단 말이야. 그 여자의 본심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방법이 없어. 특히나 연애 경험이 많이 없는 사람은. 그리고 내 주변에 또 한 명은 어떤 애가 있었냐면 <laughs> 지금 만나서 연애를 하고 있는데 똑같이 이제 아저씨 아줌마들 만나서 연애하는데 공교롭게도 울산은 되게 좁단 말이야. 좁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얘의 인생에 대해서 얘가 얘의 인생에 대해서 알고 20년 넘는 기간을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있고 비슷한 기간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둘이 만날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또 아들이가 된 거야. <coughs> 아니나 다를까 여자는 결혼을 하려고 해. 서로 애 생각은 없어. 이미 40대니까. 어떻게 애를 낳을 거야. 둘 다 애 생각 없는데? 근데 얘기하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야. <coughs> 그래도 결혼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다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자리에 다 있었는데, 그 자리에 그 동마빠도 있었거든. 동마빠는 뭐라면, 야, 이제 네가 갑인데 왜 그렇게 질질 끌려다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내 입장에서는 근데 얘 마음도 이해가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남자애는 상대적으로 연애 경험이 많이 없단 말이야. 근데 여자는 완전 개 베테랑이거든. <laughs> 내가 걔 남자친구만 몇 명을 봤는지 모르겠어. 요 삼산동 나갔다. 근데 그 남자친구가 제법 잘생겼단 말이야. 내가 그걸 봤어. 내가 직접 봤고, 어? 안 볼 때마다 남자 변했는데 남자가 잘생겼어, 제법. 그거와 비교해서 저 친구는 그 정도는 아니거든. <laughs> 그러면 야, 이거 너 이거 도장 찍는 순간에 너 이제 너 진짜 좆된다라고 <laughs> 얘기하고 싶지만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왜 남자는 그동안에 비어있는 기간이 길었단 말이야. 길었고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들으면 또 집안 가족들이 절대로 가만히 안 내두거든. 여자 나이가 40대가 됐는 남자친구 있다가 뭐 어떻게든 찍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거기서 야, 끝내라, 헤어지세요라고 얘기를 해도 그래도 그게 잘 안 돼, 애들은. 그리고 애가 좀 착한 애들은 야, 그래도 만나는 동안 잘해주니까 여기서 이렇게 잘 되면 되지 않을까? 그래도 뭐 그거 찍어주는 게 여자 입장에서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나는 말한 게 이래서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왜? 연애 경험이 많은 여자는 야, 잘 구워 삶아 사실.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만약에 나한테 만났어 봐. 나한테는 쪽도 못 쏘지 나는. 나는 동일한 상황에서 일단은 올해 상황을 보고 너의 본심을 보고 난 평가하겠다. <laughs> 난 이런 식으로 나오는 주의란 말이야. 항상 그래. 오랜 기간을 관찰을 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 근데 결국에는 왜 남자들이 나이가 들어서 당할 수밖에 없냐면 맨날 여기 보면 이제 이 남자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뭐 어린애 만나면 된다고 하는데 어린애 만나는 게 옛날보다는 엄청 쉬운 게 사실인데 항상 말했잖아. 남자의 전성기는 제한된 사람만 누릴 수 있다고. 실제로 10살 터울을 만날 수 있는 남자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만나려면 국제결혼을 <laughs> 하거나 아니면 아주매미로 제한된단 말이야. 근데 국제결혼을 그렇게 또 이게 목매고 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게. 뭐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종합을 하게 됐을 때 결국에는 그런 뭔가 여자들이 너무 살갑게 하고 잘해주고 이러다 보면 또 나이 들고 영어 그 연애 경험 없고 그러면 홀라당 넘어가고 구워 삼고 이렇게 되거든, 그게. 그래서 결국에는 클래스가 영원해요. 어렸을 때 남자 잘 후리던 여자는 나이가 들어서도 남자를 잘 후리고 어렸을 때도 이래저래 많이 치이는 애들은 나이가 들어서 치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때쯤 되면 사람들의 인간의 외로움은 극에 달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외로움을 컨트롤 잘한 예지. 왜? 저기 복돌이가 있잖아. 복돌아. 봐. 내가 부르면 돌아보면 저런 복돌이가 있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난 뭐 술 마시고 여자 만나기 그게 어렵진 않단 말이야. 뭐 요새는 이 분간분간 쉬고 있긴 한데, 근데 애초에 나는 좀 초식화가 좀 빨리 진행된 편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그 내 유튜브를 보고 여자들이 경기를 일으켜가지고 몇 번 허버진 것도 있고. <laughs> 그래서 직모 형이 그 얘기하더라고. 어반님 구독자 만나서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얘기하는데 그때는 에이 무슨 구독자랑 결혼합니까? 라고 했는데 내가 확실하게 말씀드린 게 대한민국에서 내 유튜브를 볼 수 있는 여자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laughs> 사실. 그래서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긴 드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외로워지다 보니까 외로움이 극에 달하게 되다 보면 사람은 약해지게 돼 있습니다. 무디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또 이제 끌려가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바로 주잖아. 그러면 거기서 해피엔딩이 될 것 같아? 아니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원하는 건요, 여러분. 원하는 건 절대로 쉽게 주면 안 되는 거야, 그게. 옛날에 여자들이 왜 그래? 여자들 한 번 줄 거 안 주고, 옛날 여자들은 그랬거든. 왜 그러냐? 그냥 이거 왠지 주면 뭔가 좀 변할 거 같고, <laughs> 그런 것들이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똑같이 해도 너희 진심을 지켜보겠다 이러다가 한 어차피 뭐 애도 안 나겠다. 한 5년, 10년 찍어가지고 혼인신고 찍어줘봐. 그러면 여자 운다니까, 어어어어 운다니까. 그러면 앞으로 잘하겠다는 공산이 <laughs> 더 높다는 거지. 내 말은 이런 얘기야, 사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도 현실적으로 남자들이 정신적으로 건강해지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항상 혼자서도 잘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그런 것들도 있거든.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 와중에서도 항상 이게 아쉬운 사람은 아쉬울 수밖에 없다는 그런 논리가 늙어서도 적용이 되게 돼 있다는 거죠. 막 40대가 됐을 때 그런 남녀 관계가 갑자기 막 그런 진짜 막 대격변 수준으로 이렇게 되진 않는단 말이야. 등급이 약간의 조정이 있는 수준이지 결국에는 그 틀 안에서 아쉬운 사람은 계속 아쉬운 한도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게, 외로운 사람들은 끊임없이 여자를 찾게 돼 있고 그런 여자의 말 한마디에 쉽게 홀라당 넘어가게 돼 있거든. 근데 여러분한테 내가 항상 말할 수 있는 거는 그 목적을 가진 여자는 굉장히 무섭다는 거야. <laughs> 여자는 진짜 무서워, 여러분. 그걸 기억해야 돼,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래서 남자로서 처신이란 걸 얘기하잖아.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그런 걸 원하는 대로 막 줘도 안 돼. 쉽게 줘도 안 되는 거고, 응? 그런 것들도 분명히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남자 입장에서 좀 오랫동안 관찰하고, 그리고 어차피 40, 40 돼가지고 결혼할 거면 뭐 어차피 애도 안 낳겠다고 서두를 게 뭐가 있어. 몇 년 살고 뭐 씨바끔 뭐 그 다음에 판단해도 된다는 거죠. 알았지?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원하는 것들을 빨리 주지 마. 요거 꼭 들어, 알았지? 근데 그러기 위해서라면 여러분들이 항상 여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당신의 여유를 만들어줄 수 있는 must have 아이템이라고 하면 네코 빵댕이 <laughs> 빵댕이 네코 내빠빵내의 정신으로 결국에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복돌아!